그 사람 유튜브 영상에 나온 걸로 받는 게 제일 나을 거야. 그리고 이게 Pumped Up Kicks 원곡이 아닙니다. 이, 이 노래가. 이 노래 리믹스예요, 리믹스. 원곡은 이렇게 좀, 아, 좀 뭐라 해야지? 조금 원곡은 좀 느리고 약간 이, 이, 이 노래보다는 신나진 않아요. 원곡은 그냥 그 컨, 컨츄리 음악 같이, 그냥 컨츄리 음악 같아요. 컨츄리, 미국 컨츄리 음악 그 뭔지 알죠? 그냥 통기타 두드리면서 그냥 부르는 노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가자! 이번엔 실수 안 한다. 비행 조심.
Daddy works a long day. He's coming home late, he's coming home late, and he's bringing me a surprise. The dinner's in the kitchen and it's packed in nights I've waited for a long time.
자, 천천히. 마인, 아니, 그, 이미지 트레이닝. 오케이. 가보자. 오래 쉬면 안 돼요.
Yeah, slide of my hand is now a quick pull trigger, reason with my cigarette.
칠십칠 조심. 됐다! 가자! 마지막. 아! 오, 깼다! 아, 드디어. 아, 다행이다. 역시 한 번에 가는구만, 한 번에. 야, 이 누구야, 이거 보리게이머. 난 줄 알았네. 자, 바로 어템 셉니다. 칠팔일이, 아, 칠팔이일. 칠팔이일 플러스 삼오오팔. 칠팔이일 플러스 삼오오팔. 몇이죠? 구, 칠, 팔, 오, 십삼. 만 이천삼백칠십구네. 아, 이제 만천이지, 만천. 만천삼백칠십구. 오케이. 후, 깼다, 깼다. 아, 칠십삼 그 더하면 십일인 줄 알았어. 야, 그래도 깼네. 아, 근데 왜 이렇게 이번엔 그렇게 기쁘지가 않지? 뭔가 좀. 아이고, 인터체인지님 감사합니다. 자, Pumped up Kicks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